자, 우리 본주님께서 일단 맡겨주신 컨텐츠는 연금, 그 다음에 영웅 try, 마지막에는 전설 인형각성을 지금 이렇게 의뢰를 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또 다양한 컨텐츠를 이렇게 또 의뢰를 주셨는데 어, 과연 어떤 어떤 컨텐츠를 또 우리 본주님께서 어, 성공을 하실 수가 있을지, 자, 잘 한번 지켜봐 주시고요. 아유, 또 많이 준비하셨네. 지금 우리 본주님께서 이 정도면은 어, 지금 뭐 하나 가져가고 싶다 어, 라는 그런 이제 의지를 보여주는 아이템의 개수네요, 형님들. 자, 그렇다면 또 오늘도 야무지게 스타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본주님의 첫 번째고요. 아, 스타트 좋다. 그래, 이렇게 나와야지. 자, 일단은 살천의 활 좋습니다. 이 정도면은 빨간색 하나 안 나오고는 못 배기죠, 형님들. 그쵸? 그렇지. 일단은 두 개 연속 보존, 이연타 보존 돌장갑으로 일단은 마무리를 합니다. 과연? 아, 이 형님 보존 잘 되네. 자, 일단 둠블래스터까지 나왔고요. 자, 요번에 뇌신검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오호, 야, 이거 오늘 진짜 빨간 구슬 하나 나오겠다, 형님들. 자, 일단 해창이고, 저만 빨간색 구슬이 보이나요 지금? 오호, 좋아 좋아. 야, 보존 너무 잘 되네. 아, 이거 봐봐. 녹색 구슬인데도 일단은 보존. 오늘 진짜 지금 잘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룬 있어요? 룬 나와야 돼? 그렇지. 야, 오늘 본주님 진짜 좋습니다. 뭐라도 하나 가져갈 것 같아요. 자, 이제부터는 슬슬 결과물을 만들어야 될 시간입니다. Let's go let's go. 자, 다시 파랑색. 파랑색. 자, 일단 천사. 아, 빨간색 하나 줄 것 같은데. 자, 처음으로 지금 녹템 나왔습니다. 처음이에요. 자, 줄 듯 말 듯 갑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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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드디어 가져갑니다! 자, 오늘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느낌 좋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형님들? 기어이 또 결과물을 만들어 냅니다. 자, 이 정도면은 벌써 지금 돈 벌었습니다. 어, 블러드 서커는 일단은 안 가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럼 마지막 파템 연금을 한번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일단은 보존이 되는 모습. 이게 우리 본주님의 메인 컨텐츠입니다, 형님들. 전설 인형각성입니다. 십이 점 사사 퍼센트. 자, 이것만 뜬다면은 힘이 무려 두 개, 리덕무시가 두 개입니다.
행복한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
자, 셋, 둘, 하나. 결과는?
아우 씨. 첫 경험은 진짜 아프네요, 본주님. 어, 일단은 뭐 블러드 서커 파셔가지고 spec up 하시는데 많은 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본주님께서 이렇게 또 의뢰를 주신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룬 한 개 지르고 영인합성 그리고 전변각성을 일단은 두 번 어, 이렇게 도전을 하시겠다. 일단 요렇게 말씀을 해주셨네요. 어, 바로 한번 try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파랑색 좋구요. 자, 일단 피카츄 보존 좋구요. 뇌신검 좋습니다. 그렇지. 일단은 보존 좋구요. 자, 둠블레스터로 또 파템을 보존하는 우리 본주님의 연금입니다. 네, 녹색이 나왔네요. 자, 이게 가보시고 마지막 일단은 연금이 될 것 같은데, 자, 유종의 미를 한번 걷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자, 환채까지 이렇게 또 가져가는 모습이네요, 본주님. 어차피 지금 메인 컨텐츠가 아니기 때문에 어, 아직 너무 실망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지금부터가 우리 본주님의 진정한 메인 컨텐츠. 자, 힘는 도전을 갈 건데 우리 본주님이 지금 갖고 있는 룬은 이짜리입니다. 자, 여기서 혹시라도 삼 이상이라도 뜬다면은 우리 본주님은 그야말로 한방에 신분 상승 갑니다. Let's go. 자, 이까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웬만하면 떠요. 이렇게 돼가지고 우리 본주님의 메인 컨텐츠는 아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우리 본주님의 영웅 try 이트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뜰 때 됐어요. 쓰리, 투, 딱. 그렇지. 자, 일단 재물 충분하게 지금 들어가고 있고, 네, 드레이크고요. 자, 이트 한번 바로 한번 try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본주님의 영웅 인형 이트째 결과는, 야, 이게 또, 야, 진짜 오늘 딱 보니까 전설 하나 주겠다, 형님들. 어, 전설 변신 각성이 이 정도면은 거의 맞아 있다라고 보는 게 뭐 과언이 아닐 정도로 지체하지 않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자, 우리 본주님의 드슬 각성 일 트째입니다. 자, 모아주셔가지고 진짜 우리 본주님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자, 우리 본주님의 피와 땀, 피와 땀이 헛되이 되지 않도록 여기서 한방의 신분상승 미리 축하드립니다. 이제는 나올 때 됐어요. 진짜 나올 때 됐어. 쓰리, 투, 원. 과연 갑니다. 아우 씨. 자, 일단은 첫 숟갈에 배부를 수 없습니다. 자, 바로 이트 때려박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트 안에만 성공해도 사실상 레전드죠. 이건 마저 실패하면은 오늘 진짜 제 체면이 안 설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부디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셋, 둘, 하나. 결과는 예! <laughs> 쩔었어! 본주님 축하 드립니다! 후! <laughs> 쩔었어! 야, 여기서 또 우리 보주님이 야, 이틀 만에 이틀 만에 드슬각성을 바로 가져갑니다. 호! 이거죠. 이게 맞죠, 형님들. 자, 바로 피통백 공속 십 퍼센트 힘덱스 힌트 하나씩 가져갑니다. 좋습니다. 어우, 스턴 적중 삼 퍼센트까지. 자, 이거를 위해서 앞에서 연금, 영웅인형, 자, 모든 재물이 들어간 게 아니겠습니까? 야, 이거 드슬각성 되면은 아, 진짜 너무 좋지. 야, 너무 축하드립니다. 에, 진짜 이거 전설각성이 진짜 쉬운 게 아닌데 이틀 만에 했으면은 돈 많이 벌었습니다. 에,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네, 접속하셔가지고 본주님 전변에 각성된 전변을 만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